나중에 공무원 하실 건가요? 네.
네. 행정학과에 진학하게 된 이유는?
법과 정책이 좋아서. 행정이란 무엇인가요?
공익실험활동.
행정학과에선 뭘 배우나요?
정책학개론, 행정학개론과 같이 조직, 재무, 인사 등을 배웁니다. 학과 남녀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5대5 정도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학과인가요?
공직 진출을 목표로 하는 사람. 전공 조별과제 맞나요?
생각보다 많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학과 내 동아리나 학회는 뭐가 있나요?
과 밴드, 축구 소모임, 그리고 모의 공모회랑 언론학회 등이 있습니다. 고대 미미미누 같은 분 계신가요?
재밌는 분들은 정말 많습니다. 주변 혹은 선배님들 공무원 시험 많이 준비하시나요?
네.
나중에 공무원 하실 건가요? 네.
네.
뉴스나 시사 프로 자주 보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행정학과 출신 유명인?
나영석 PD님.
나영석 PD님. 연세 행정만의 장점이 있다면?
사람들이 매우 좋습니다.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 어떤 내용이 입시에 도움이 될까요?
일상이나 사회에서 문제점을 찾고 그걸 해결하는 내용이 있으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대학생활 하면서 아쉬웠던 점, 로망과 달랐던 점.
코로나 때문에 아카라카랑 연고전이 없었습니다. 과장은 어떻게 생겼나요?
등판에 독수리가 무궁화를 물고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야, 이건 말 없었잖아.
아주 예뻐요.
이건 말 없었잖아.
저희 둘처럼 로스쿨도 많이 준비하고요. 행정학과인 만큼 행정고시도 진짜 많이 보고 CPA 준비해서 회계사도 많이 하고 또 기업 취직.
인사부서 쪽으로 많이 가기도 하고 아니면은 다른 과 복전을 해서 관련된 정부 부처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행정학과 진학을 꿈꾸시면 일단 첫 번째는 성적인 것 같고요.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거의 연대 행정학과 홈페이지에서 살았었거든요. 거기 보면 이제 학과 설명이나 교과목 설명 같은 거 있는데 그걸 읽어보면 이 과가 어떤 과인지 대충 감이 오실 거고, 그러면 이제 생기부에 어떤 내용 넣으면 유리할지 좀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행정학이 아무래도 다학제적 성격을 갖고 있다 보니까 뭔가 어디서든 좀 연결 지을 부분이 많아서 그냥 행정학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 그냥 진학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가자!
행!
행정학도를 꿈꾸시는 여러분, 정!
정의로운 사회를 꿈꾸시는 여러분, 학!
학교에서 만나요.